오늘은 이 신선초, 신선초죠. 신선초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분갈이를 <laughs> 살짝 하고 있죠. 어, 뿌리가 지금 요거는 지금 당귀고요. 옆에서 나는 건. 안에 두었더니 글쎄 신선초가 겨울을 잘 나고 그리고 이렇게 <laughs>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신선초는 미나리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원산지는 아열대 지역이며 다른 이름으로 명일엽 또는 실잎초라고 하며 하늘이 내린 식물이라 할 정도로 건강에 이롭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 자주 이런 새로운 잎이 나와요. 근데 맛있어요. 맛은 어떤가 하면 이렇게 보시면 새로운 잎이 나왔죠. 근데 맛은 어, 쌈으로 싸서 드셔도 좋으실 만큼 신선초 특유의 향이 있어요. 향이 있고 씹는 맛도 있고 어린 잎은 어, 쌈으로 싸서 드셔도 좋고요. 이 신선초에는 쿠마린과 칼콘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은 암세포의 성장을 막아주는 뛰어난 어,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신선초는 녹황색 채소로서 엽록소 성분이 있죠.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도 다량 들어있어서 <laughs> 항암작용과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좋은 효과가 있고요. 이 신선초에 들어있는 향이 제가 좋다고 했죠. 칼콘 성분은 췌장 기능을 증진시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개선하고요. 개선하여 당뇨, 당뇨 증상을 개선하는데 어, 좋고요. <laughs> 또 신선초에 함유되어 있는 포소탈렌이라는 성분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어 당뇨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어, 또한 여, 신선초에 들어있는 게르마늄 성분은 간에 축적되어 독소와 노폐물을 어, 간, 간에 축적되어 있는 <laughs> 독소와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해독 작용을 통하여 간 건강에 뛰어난 효능이 있고요. 어, 게르마늄 성분이 뛰어난 해독 작용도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는데도 뛰어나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 게르마늄 성분이 어, 우리 몸속의 산소 유입을 개선한 작용을 하여 빈혈 증상도 예방하고요. 어, 또한 미, <laughs> 미네랄 성분인 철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 빈혈, 빈혈에 당연히 좋을 테고, 그 다음에 신선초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A를 비롯하여 비타민 C와 비타민 E 등 비타민 성분들은 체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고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여 피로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비타민씨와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뭐 게르마늄, 엽록소, 이 녹색이 엽록소죠. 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도 하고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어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우선 향이 상당히 좋으네요. 차로 끓여 드셔도 될 듯하고 쌈으로 싸서 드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이러한 신선초에 있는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의 잡티와 주름을 개선하는 데 뛰어난 작용을 하고요. 어? 도토리처럼 도토리, 도토리나 어, 밤껍질, 율피, 탄닌 성분과 비슷하네요. 어, 그리고 신선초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뛰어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내 노폐물을 배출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작용을 해서 혈관이 건강해지겠죠. 그리고 게르마늄 성분은 혈관 내 혈액이 뭉치는 것을 막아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동맥경화, 고혈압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다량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골밀도를 강화하는데 열매마처럼 골밀도를 강화하는데 도움이 되네요. 그러니까 오가피나 열매마 이런 것들은 뼈에 상당히 이로운 식물, 이로, 이로운 식물이죠. 나무고. 근데 신선초가 그런 역할을 하네요. 어, 어, 체질에 따라 약간의 어, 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적당히 드시면 괜찮으실 듯 합니다. 음, 신장 결석이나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은 신선초를, 신선초를 약간 데쳐서 물을 버리시고 이파리만 드시는 게 좋겠네요. 아무튼 어, 신선초의 <coughs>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키우기 쉬운 작물이랍니다. 그리고 잎이 맛있어요. 우선 살짝 데쳐서 드셔도 되고 찜기에 넣어서 뭐 살짝 데치셔도 되겠죠. 뭐 돼지고기라든가 등등 넣으셔갖고 음, 같이 야채와 같이 싸서 드시기에는, 고기와 같이 싸서 드시기에도 아주 좋은 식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당귀도 작년에 이렇게 안에다 넣어놨더니 화분으로 해서 안에 넣어놨거든요. 그랬더니 당귀도 다시 나오고 있고 신선초도 예쁘게 꽃, 올해는 잘라 먹지 말아야 될 듯 해요. 꽃을 볼까 싶어서요. 신선초 꽃을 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씨앗도 생길까요? 근데 안에서 키우다 밖에서 키우다 할 수도 있고요. 제가 옆에 옆집에 다 옮겨놨거든요. 화분을 일부. 그래서 그쪽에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아무튼 안에서 보다가 어, 식물의 상태가 좀 약해지면 그때 생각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laughs> 신선초는 모종을 사셔서 겨울에만 안에 넣어 놓으시거나 계단이나 뭐 베란다 이런 데 놓으시면 아주 잘 자라는 작물에 속한답니다. 여기 지금 새순도 잘 나오고 있고 따서 먹으면 또 새순이 나오는데 올해는 제가 꽃을 보기 위해서 잘라 먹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이 피면 다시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